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인형 채널에 놀러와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무너진 피부를 재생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당장은 어디를 가길 좀 힘들고 그렇다면은 오늘 집에서 어떻게 스킨케어를 통해서 재생시킬 수 있는지 그 아이템들을 좀 추천드려 보려고 해요. 제가 나름 또 홈 케어에 대해서는 만큼은 진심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 4개를 가지고 나왔어요. 우선 크림 3개 그리고 토너 1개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피부를 조금 더 재생시킬 수 있고 당장 필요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여러분들께서 진정과 재생을 할 수 있는 성분을 같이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1단계 조금 항염을 도와줄 수 있는 토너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키엘에서 나온 카렌듈라 herbal extract 토너인데요. 이 토너는 안쪽에 보시면은 그대로 이 카렌듈라 꽃잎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토너인데요. 근데 이 토너가 잘하는 게 뭐냐면 카렌듈라 꽃잎이 들어가면서 항염 작용을 도와주는 성분들이 그대로 그득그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재생이 좀 안 되시는 분들이 뭐가 문제예요? 당장에 얼굴에 염증들이 좀 안 잡히잖아요. 그런 성분들을 1단계 토너부터 좀 다르게 시작해 주는 거죠. 그대로 한번 쓱 해주면요, 가볍게 들어가면서도 안쪽에서 카렌듈라의 꽃잎의 향이 느껴지거든요. 정말 자연스럽고 내추럴해요. 눌러주면은 수분은 먹여주면서도 이 항염작용과 진정작용이 같이 따라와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키워드를 가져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꾸준히 쓰시면은 피부가 조금 더 재생 효과를 같이 얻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여러분들께 잘 발라주셔야 되는 거는 바로 이 크림이에요. 일명 재생크림 3총사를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끔 추천해 드려보려고 해요. 먼저 나는 피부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장벽이 완전히 무너져 있고 재생이 되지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은요, 네, 오늘 닥터디퍼런트의 131 모이스처라이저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제품은 뭐냐면요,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그리고 지방산이라는 성분이 1대 3대 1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피부의 지질 구조랑 굉장히 유사한 성분이에요. 그런데 이 성분들이 피부에 들어가면서 골조의 역할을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완전히 무너지신 분들은요, 이 세콜지 성분이 들어간 닥터디퍼런트의 131 모이스처라이저를 발라주세요. 그리고 제형감은 완전히 로션 같은 제형감이에요. 그래서 약간 수부지이신 분들도 너무 끈적이질 않네, 부드럽네 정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 느낌으로 바르실 수가 있는 게 바로 닥터디퍼런트였습니다. 그렇다면은 두 번째로 추천해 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그냥 하루아침에 갑자기 재생이 안 되는 그런 피부가 되었어요. 그러면 급한 불을 꺼주셔야겠죠. 그런 분들께 추천드리는 건요, 펠드 아포테케의 엑제맥스 메디컬 디바이스 크림이에요. 이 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의료기기라고 써져 있는 의료기기 크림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크림이 뭐가 좋냐면 저도 벌써 이만큼 썼거든요.
제형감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요 안쪽에는 어떤 게 들어가 있냐, 세라마이드랑 판테놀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세라마이드는 뭐를 잘해요? 장벽을 잘해요. 판테놀은 뭐를 잘해요? 재생과 보습을 잘해줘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조금 더 아까 닥터 디퍼런트보다는 조금 더 꾸덕하죠. 그렇지만 발리는 부드러움은 요렇게 한순간에 가볍게 발려요. soothing 크림처럼 겉에서 물 찬 듯한 느낌이 있다, 이런 식으로 발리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 장벽과 재생 그리고 보습을 같이 건드려주면서 안쪽에서 여러분들께 재생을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당장에 급한 불을 꺼줘야 돼요 하시는 분들께는 요렇게 제가 엑제맥스 크림을 추천드릴게요. 그렇다면 나는 지금 급한 불이 3, 4일, 5일째 지속되고 있어요. 거기다가 저는 건성 피부예요. 막 건조해서 가려움증 생기는 거 아세요? 건조해서 가려움증 생기면은 막 여기가 막 빨갛게 일어나고 막 각질까지 올라오잖아요. 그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건요, 라로슈포제의 시카플라스트 B5예요. 자, 완전히 꾸덕거린 제형인데 요거는 뭐가 많이 들어가 있냐면은 마데카소사이드와 판테놀 성분이 그득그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진정과 재생을 같이 도와주는 성분인데요. 요거는 여러분들께서 어떤 느낌이냐, 얼굴을 wrapping해준 느낌이다. 보세요. 벌써부터 꾸덕하죠? 그리고 펴바르더라도 약간의 백탁처럼 펴발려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두드리자마자 요렇게 여러분 이렇게 두툼하게 발리면서 겉에서부터 보호막을 쳐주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저는 어떻게 추천드리고 싶냐, 급한 불이 3, 4일째 지속되고 있어요 하신다면은 여러분 뭔가 두툼하게 방패막을 두껍게 쌓아줘야겠죠? 그렇다면 라로슈포제. 그러면 여러분 제가 요렇게 이제 진짜 피부에서 효과를 많이 봤던 재생크림과 토너를 가지고 왔는데요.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나는 피부가 완전히 다시 한번 돌아갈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토너를 원해요 하신다면은 키엘의 카렌듈라 herbal extract 토너를 들어오세요. 이 제품은 여러분 카렌듈라가 들어가 있고요. 항염작용까지 도와주는 토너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장벽이 완전히 무너져서 재생이 안 되기 시작한 지 정말 오랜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뭔가 피부에서 완전 골조부터 다시 한번 세워야 될 것 같아요. 그랬을 때는 오늘 닥터디퍼런트의 131 모이스처라이저 이 제품을 꾸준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나는 지금 급한 불이 났어요. 당장 피부에서 난리가 나가지고 어떻게 하면 끌 수 있을까요? 하신다면은 펠드 아포테케의 엑제맥스 메디컬 디바이스 크림, 요 재생크림을 추천드릴게요. 요 크림 같은 경우에는 세라마이드와 판테놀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조금 가벼운 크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급한 불을 조금 끌 수 있는 재생크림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나는 불이 나긴 났는데 이게 한 3일에서 7일 정도 돼서 이제 큰 불이 되기 직전이에요 하신다면은 라로슈포제의 시카플라스트 밤을 추천드릴게요. 얘는 완전히 꾸덕한데요. 마데카소사이드와 판테놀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도 해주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보습과 장벽까지 쳐주는데요. 그것보다 꾸덕하기 때문에 방패막처럼 싹 올려주면서 얼굴에 완전 보호작용을 해주는 재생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오늘 재생 특집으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오늘도 내가 진짜 피부가 말도 안 돼서 말썽이었어요 하셨던 분들, 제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으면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들께 좋은 스킨케어 특집으로 꾸준하게 찾아뵐게요. 오늘도 인영뷰티 채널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